내 환경과 내 마음자리에서 을목이 왔어요. 신금이 바로 잘라버리죠.
음,
을목은 나한테는 편관이지만 돈입니다.
음,
그리고 올해 사화를 달고 왔는데 상문 상문 다 걸렸죠.
음,
내 돈들이 내 환경, 내 마음자리가 다 어떤 그 삭감이 됐죠.
음.
그러니까 내 주변인들하고도 문제가 좀 있으신 거죠. 있는 모습으로 보여져요.
아, 주변인들하고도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내 직장에서의 주변인들도 약간의 그 문제가 조금 있지 않나. 그리고 내 돈도 삭감이 됐죠.
음,
그래서 사화를 달고 와서 사해충. 마음이 굉장히 불안하죠, 지금.
아, 완전 맞아요. 그러시네요.
네, 그리고 마음이 굉장히 지금 안절부절, 그리고 사축.
음,
어쨌든 이거는 뭐 왕지가 없는 합이지만 스트레스는 굉장히 받고 있는 그런 또 모습이에요.
음,
그리고 어쨌든 내 마음자리기도 하지만 내 와이프하고도 자리죠. 충에 걸렸으니까 굉장히 토닥토닥하는 또 모습이죠. 그리고 이 편관이 와서 나를 치니까 어쨌든 구설이나 이런 모습으로도 보여져요.
음,
주변인들과의 문제도 있는데다가 편관이 와서 날 치니 구설의 모습도 보여집니다.
음.
왜냐하면 보면 이 신금 있잖아요.
네.
이 신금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코인을 하실 수도 있어요.
헉, 완전 맞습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목을 키우니까 주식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보시면 주식은 저희가 목으로 봅니다.
음, 음,
왜냐하면 쭉쭉 올라가기 때문에. 목은 쭉쭉 올라가는 성분을 갖고 있죠. 기운을 갖고 있고.
음.
근데 이 신금이 어떻게 할까요? 올라가기만 하면 자르는 거죠.
자르는군요.
내 사주 자체가 주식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사주네요. 주식을 하시면 절대 안 될 것 같습니다.
제일 먼저 맞아주죠, 이 친구가. 이 신금이라는 친구가 제일 먼저 맞아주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분의 부모님의 관계도 보면 물론 신금은 계속 자르는 모습이지만 뿌리가 튼튼하기는 해요.
음,
하지만 계속 자르고 있는 모습이죠.
음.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부모님도 사이가 좋지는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 부모님도 사이가 좋지 않을 수 있다. 그런 말씀이시네요.
네. 한 분은 굉장히 세고 그런 모습이죠.
음, 아, 이혼하셨대요.
네.
아, 부모님, 그러시구나.
왜냐하면 이렇게 <clears throat> 되는 모습은 한쪽이 너무 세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모습이죠.
음.